수면 무호흡증을 위한 비법. 수면 무호흡증을 위한 비법. 당신이나 사랑하는 사람이 수면 무호흡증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가? 이 수면 장애를 위한 몇 가지 건강한 자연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백일 공유하기. 수면 무호흡증은 자는 동안 호흡을 방해하는 질환이다. 호흡이 일 초 혹은 몇 초간 멈출 수 있거나 밤중에 한 번 혹은 여러 번 멈출 수 있다. 이것은 천식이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 흔한 문제이다. 상상할 수 있겠지만 이것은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 가끔은 한 시간에 서른 번 이상 발생할 수도 있다. 하지만 휴식기가 지난 후 호흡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다. 가끔은 강한 코골이나 숨이 막히는 소리가 나면서 호흡이 다시 돌아온다. 안타깝게도 수면 무호흡증은 친구와 가족을 괴롭힐 수 있다. 이 글에서 우리는 수면 무호흡증의 영향을 완화하거나 피할 수 있는 몇 가지 비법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다. 수면 계획을 짠다. 수면 무호흡증을 치료하는 가장 흔한 방법은 수면 계획을 짜는 것이다. 시간이 지속적이고 일관성 있어야 한다. 이렇게 하면 가벼운 휴식 상태로 몸이 들어갈 수 있게 할 수 있다. 자면서 일관적이거나 변하지 않는 것은 근육 문제나 호흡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자. 밤에 제대로 된 일곱 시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을 취하도록 하고 스스로를 위해 정확한 계획을 세우자. 체중을 감량한다. 과체중은 수면 무호흡증과 약간 관련이 있다. 몸이 불필요한 체질량으로 부담을 느끼기 때문이다.
지방이 목에 축적되는데 이것은 기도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 이것은 코골이를 유발하며 폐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것을 막는다. 가장 좋은 것은 식생활을 개선하는 것이다. 천연식품을 더해야 하며 가능한 한 운동을 많이 해야 한다. 이 체중 감량 과정은 노력을 필요로 하며 특히 나쁜 습관을 오랫동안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 때문에 조금씩 시작하며 변화를 주는 것이 좋다. 옆으로 잔다. 얼굴을 위로 하고 자면 호흡기가 수면, 무호흡증 문제를 해결하기가 더 어려워지는데 여기에는 기도막힘도 포함된다. 이후에 혀 및 부드러운 조직은 자연스럽게 탈락한다. 등을 대고 누워 자면 이것이 구강의 뒤쪽으로 떨어지며 이것이 기도를 막고 코골이를 야기할 수 있다. 옆으로 자려면 자는 동안 무릎 사이에 베개를 두는 것이 좋다. 이것은 계속 자세를 바꾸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등에도 더 좋다. 등이나 배를 대고 자는 것은 항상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두 자세는 수면 방해를 야기하며 더 많이 코를 골게 된다. 일상생활에 운동을 포함시킨다. 앞서 말했듯 체중 감량은 수면, 무호흡증 치료를 위해 중요하다. 운동을 일상의 일부로 만들지 않으면 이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또한 계속 운동을 하는 것은 기도도 강화한다. 뿐만 아니라 운동을 매일 하면 몸이 나중에 더 잘 휴식을 취할 수 있다. 이것은 잠을 자려고 할 때 더 쉽게 잠이 든다는 것이다. 마그네슘을 충분하게 섭취한다. 수면 무호흡증은 위쪽 인후의 근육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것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는지 확신을 해야 한다는 점을 의미한다. 마그네슘은 몸 전체 근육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필수 무기질이다. 이 때문에 마그네슘을 적정량 섭취해야 한다.
마그네슘은 보충제나 다음의 식품에서 얻을 수 있다. 녹색 잎채소, 바나나, 곡류, 아보카도, 견과류 및 씨앗류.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을 충분히 먹을 것을 권한다. 이것은 약에 너무 많이 돈을 쓰지 않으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담배를 멀리한다. 흡연은 수면 무호흡증의 가장 주요한 원인이다. 이것은 특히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의 경우에 해당된다. 담배 연기나 담배의 화학물질은 기도의 수축, 염증, 자극을 유발한다. 코골이를 멈추고 싶다면 담배를 끊는 것이 첫 번째 선택 중 하나여야 한다. 가장 좋은 것은 어떤 형태이든 담배를 멀리하는 것이다. 입에 무언가를 넣어야겠다면 전자담배를 선택하자. 노래를 한다. 아마 이것은 기대하지 않았을 수 있지만 노래를 하는 것은 구개, 입천장와 목의 부드러운 조직을 강화한다. 이 부분의 근육 통제력을 늘리려면 기도가 막힐 가능성을 낮춰야 한다. 헐겁거나 느슨하거나 근육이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이다. 이제 이것을 알았으니 가끔씩 노래를 불러보자. 목소리가 좋지 않아도 상관없다. 오직 할 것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골라 샤워를 하면서 부르는 것이다. 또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스트레스도 자연적으로 해소한다는 점도 기억하자.